사도행전 6장 1절로 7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오늘 6장에 들어오면 첫 번째 쓰는 말이 그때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이 그때라는 것은 어느 때냐면 앞에서 이제 사도들이 대제사장들이 산헤드린 공의회가 그들을 가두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예수 이름으로 전하지 못하게 이렇게 가로막았지만 그들이 사람 말 듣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더 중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은 성전에 있든지 또 집에 있든지 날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가르치고 전파하기에 힘썼다. 그럴 때, 그렇게 했을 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이렇게 사도들이 열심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하게 됐을 때, 그럴 때 쉬지 않고 그러니까 가르치고 쉬지 않고 전도했을 때 교회가 부흥되어 갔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특별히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는 보통 이제 교인이 많아졌는데, 아니면 성도가 더 많아졌는데 이렇게 말하지 않고 제자가 많아졌는데, 이 얘기는 실제적으로 어떤 수가 늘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자라는 건 뭐냐면 예수님을 닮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는 그런 제자의 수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제자의 수가 점점 더 늘어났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의 수가 그렇게 많아지고 있을 때, 그러니까 교회가 크게 부흥되어졌을 때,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 문제는 바로 헬라파 유대인들이 불평이 터져 나온 거예요. 왜냐하면 헬라파 유대인들의 과부들이 특별히 구제를 이렇게 받았는데, 매일 구제하는 데서 자꾸 소외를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소외당하면 그럴 수 있겠거니 이렇게 했는데, 매일 구제해서 자꾸 명단에서 빠지니까, 소외를 받으니까 이제 불평이 터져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당신은 이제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아주 어릴 때부터 이렇게 터를 잡고 살던 토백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외국 생활 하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히브리 말만 써요. 그래서 그 히브리 말만 쓰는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있었고, 또 외국에 이렇게 이제 솔로몬 이후에 보면 이제 그 남왕국과 북왕국이 갈라지게 되는데, 북왕국이 먼저 망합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먼저 망해서 이렇게 세 개로 흩어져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남왕국이 망해서 또 이렇게 흩어져요. 그러는 관계로 이렇게 고향인 이 이스라엘을 떠나서 외국에 나가서 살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상황이 좋아지니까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유대로 돌아와서 사는, 그래서 그들의 말은 그 당시 로마로 흩어졌던 사람들이니까 로마 말을 써요. 헬라 말을 써요. 그래서 헬라파, 그 사람들을 보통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지금 초대교회가 세워졌을 때 그 유대인들 중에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 이제 히브리파도 있었고 또 헬라파, 헬라말을 쓰는 헬라파 유대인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들이 이제 구제를 하다 보니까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사실은 잘 모를 거 아니에요. 외국에 살다 들어온 사람이니까 사정도 잘 모르고 또 말도 잘 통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꾸 이제 구제 명단에서 빠지게 되고 소외를 당하게 되니까 그 구제 문제에 소외당했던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불평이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불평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겼을 때 사도들이 이 문제를 아주 지혜롭게 해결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먼저 모든 제자를 불러놓고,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을 불러놓고 자신들의 연약한 것, 미숙한 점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제쳐놓고 우리에겐 미숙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도들에겐 미숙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구제 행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힘든 게 오늘날 복지에서도 제일 힘든 게 구제 행정이라 그래요. 뭘 구제를 하려고 하면 교회도 구제가 제일 어렵다 그래요.
왜냐하면 요즘은 구제를 하는데 뭘 하는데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뭐 우리 옛날 우리 교회에서도 뭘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어떻게든 명단이 <laughs> 실수를 해서 이렇게 한 분한테 그걸 못 줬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마음이 상해서 2년 동안 교회를 안 나오신 적도 있어요. 사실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구제라는 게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미숙하다 해서 실수를 하다 보면 이게 어떻게든 빠뜨릴 수 있는데 그 빠뜨리고 나면 빠뜨림 당한 사람은 굉장히 섭섭함을 느끼는 거예요. 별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뭐 사람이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라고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도 이렇게 마음에 상함이 많은 분들은 그런 게 이제 막 자격지심 때문에 아 내가 이렇게 없으니까 내가 나이 늙으니까 이렇게 무시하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문제가 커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이 구제 문제에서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꾸 빠지니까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이제 뭔가 불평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 사도들이 먼저 반성을 합니다. 우리가 이게 미숙한 구제 행정 하다 보니까 이렇게 문제가 생겼는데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하는 일에 이거 전무해야 되는데 이거 제쳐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니 이 구제할 수 있는, 구제하는 그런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일꾼들을 뽑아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그분들한테 이거 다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만 집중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회중들이 7 집사를 이제 선택해서 이제 그들에게 모든 일을 맡기고 사도들은 기도하고 말씀에 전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갈등이 사라지고 교회는 다시 견고하게 성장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심지어는 7절 말씀 보면 그 당시 가장 복음을 거부했던 누구들까지도 제사장들까지도 제사장들 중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교회가 어떻게 보면 살다 보면 교회가 진행되다 보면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교회가 아무 문제가 없으려면 다 죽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살아있는 사람이 모이면 교회 안에서도 문제가 없을 수는 없어요. 근데 문제가 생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굉장히 성숙한지 미성숙한지. 이렇게 이 방에 7살 미만의 어린이들만 모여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문제가 방 안에 7살 미만의 어린이, 아주 유치한 어린이들만 모여 있으면 늘 싸워요. 뭐 장난감 때문에 싸우고 문제 때문에 싸워요. 그런데 여기 이 방에 30살 이상의 어른들만 모여 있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그 문제가 쉽게 해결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교회가 성숙한 사람들이 모이면 문제가 생기지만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린이같이 유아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많으면 교회는 문제가 계속 생길 수밖에 없. 문제를 잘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문제가 없는 교회가 좋은 교회지만 그 문제가 없을 수는 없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때 그 문제를 지혜롭게 잘 해결하고 그 문제를 잘 해결해서 오늘 각자의 맡은 역할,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고 그리고 또 나머지 행정적인 일들을 또 맡아서 섬기는 그런 역할 분담이 잘 되니까 교회가 이 문제를 잘 해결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어쩌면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하는 일에 우리 크리스찬들이 전무해야 되는데 다른 일에 너무 바빠. 다른 일에 너무 시간을 뺏기고 몸을 뺏기고 정신을 다 뺏겨. 그러니까 결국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가장 중요한 뭘 놓치냐면 기도하는 일, 말씀 듣는 일을 놓쳐버려요. 그러니까 제일 심각한 교회 문제는 뭐냐면 기도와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데 기도와 말씀을 놓쳐버리면 문제가 더 커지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내가 기도와 말씀을 놓치게 만드는, 나를 피곤하게 만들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것들이 무엇인가, 그런 거 좀 내려놔야 돼요. 내가 기도하는 거 방해되고 말씀 듣는 거 방해되면 그런 거 좀 내려놓고 내가 오로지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내 앞에 있는 문제에 빠져서 내가 기도와 말씀에 내가 소홀히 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도록 인도해 달라고, 내가 무엇보다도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